네. 예리 씨 모시겠습니다. 아네 안녕하세요. 네 너무나도 멋진 예리 씨 중앙에 서주시고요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. 네와 그냥 감사하겠습니다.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 세련되면서도 고혹적인 매력을 뿜뿜 하시면서 입장하셨어요. 네. 이번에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릴게요. 한번더 사진 촬영 진행할게요. 네. 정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왼쪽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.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네 제가 들어드리도록 어어, 하겠습니다 네, 네. 우선 수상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네. 여성 유기돌로서 네. 이제 수상을 하셨는데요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어, 어, 어디 보고 하면 될까요 네, 정면 보고 선해주시면 어, 돼요 네 제가 이번에 청담 국제고등학교라는 작품을 통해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어, 상도 주시고 이렇게 많이 살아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 더 좋은 연기로 보답하는. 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레드벨벳으로도 저희가 굉장히 예리 씨의 멋진 모습들 퍼포먼스를 보기도 했는데 네. 어, 배우로서 예리의 매력 너무나 안정되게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거든요. 네, 아, 감사합니다. <웃음> 혹시 <웃음> 앞으로 함께하고 싶은 어떤 캐릭터라든지 또는 배우분이라든지 어, 그런 어... 게 있을까요? 어... 음... 일단 캐릭터는 다 뭐든지 시켜만 주신다면 음. 열심히 할 자신이 있고요. 네. 그리고 뭐 배우 뭐 선배님들과 많은 경험을 음. 많은 선배님들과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저는 네. <laughs> 네, 앞으로도 또 레드 벨벳의 예리이자, 또 연기자로서 예리 씨의 네. 모습 너무나도 기대되고 네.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2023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. 네, 부탁드릴게요. 하나, 하나 둘, 셋, 2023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에서 뵙겠습니다. 네. 네, 이번에는 올해...